지난달 서울시는 세운 사구역 재정비 촉진 계획을 변경해 종로변 건물 높이를 오십오 미터에서 구십팔 점 칠 미터로, 청계천변은 칠십일 점 구 미터에서 백사십일 점 구 미터로 대폭 상향했습니다. 청계천변 기준으로 보면 건물 높이가 두 배 가까이 높아지는 셈이죠. 서울시는 노후한 세운상가 일대를 재개발해 도심의 활력을 되살리겠다는 취지라고 설명했는데요. 덧붙여 세운 사구역은 종묘에서 백팔십 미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법적으로 역사문화환경 보존지역에 해당하지 않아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국가유산청은 즉각 반대했습니다. 법적 제한이 없다고 해도 초고층 빌딩이 들어서면 종묘의 시야와 경관, 그리고 세계유산으로서의 가치가 훼손될 수 있다는 겁니다. 유네스코가 정한 절차를 서울시가 지키지 않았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실제로 유네스코는 올해 사월 서울시에 유산 영향평가를 실시하라고 요청했습니다. 세계유산 근처에 건물이나 시설물을 지으려면 전문가 심의를 통해 개발이 유산의 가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평가받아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서울시는 이를 묵살했습니다. 보전구역 밖이기 때문에 영향평가가 필요 없다는 이유였습니다. 이에 국가유산청은 개발이 강행되면 종묘의 세계유산 등재가 취소될 가능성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